광명 우승급 마지막 경주입니다. 광명 우승급 마지막 경주 12경주 출발합니다. 4번 송승현, 4번 송승현 선수가 선두, 이어서 7번의 권혁진 선수와 1번의 남영찬 선수, 4번, 7번, 1번 뒷자리 2번 백동호 선수와 6번의 최원우 선수, 이어서 3번의 정현우 선수 뒷자리 대열 마지막 5번 최성국 선수입니다. 6번의 최원우 선수가 바깥쪽에서 올라가고 6번 최원우 선수는 1번 남영찬 선수 뒤로 들어갑니다. 7번의 권혁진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갑니다. 4번 옆쪽에서 경주 풀어가는 7번의 권혁진. 7번의 권혁진 선수는 청주의 훈련지를 두고 있고 4번을 넘어서 선두가 됐습니다. 그러자 1번의 남용찬 선수가 7번 앞쪽에 위치합니다. 1번의 남용찬 선수가 선두, 1번, 7번, 4번 선수 대열입니다. 1번의 남영찬 선수는 청평의 훈련지를 두고 있고 점수상 선두를 달리고 있는 건 그 뒤쪽에 있는 7번의 권혁진 선수입니다. 7번의 권혁진 선수가 98점대 점수로 7명의 선수 중에 가장 높은 점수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점수가 높은 선수 94점대 5번의 최성국입니다. 대열 네 번째, 대열 중간에 위치한 5번의 최성국 선수, 뒤쪽에 있는 6번의 최원우 선수가 점수상 세 번째입니다. 1번, 7번, 4번, 5번, 6번, 3번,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진 제3코너 지나 이제 4코너 향하고 있습니다. 대열의 큰 변화 없이 1번, 7번, 4번, 5번, 6번, 3번, 2번의 흐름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 선두 유도환이 트랙을 벗어나면서 이제 본격적인 경주를 앞둡니다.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는 1번의 남용찬, 그 뒤쪽에 있는 7번의 권혁진, 바깥쪽으로 5번의 최성국 선수가 나옵니다. 5번의 최성국 선수가 나갔고 6번의 최원호 선수가 바깥쪽, 그리고 안쪽 자리는 7번의 권혁진입니다. 7번과 6번의 몸싸움 속에 5번 뒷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 5번, 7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6번, 그리고 3번 정현우입니다. 6번의 최원호 선수가 약간 힘을 쓴 상황에서 과연 이 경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7번의 권혁진 선수가 일단은 5번 뒷자리를 잡아냈고 바깥쪽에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5번 바깥쪽으로 7번의 권혁진이 나가고 7번 뒤쪽에 탄력받는 선수들, 7번 뒤쪽으로 2, 3위 접전입니다. 7번의 권혁진 선수 뒤쪽으로 2, 3위 접전 경주, 2, 3위 접전 경주가 펼쳐진 광명 우수급 제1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